안녕하세요. 건강 스토리텔러 정화입니다. 날이 따뜻해지는데 공기질이 워낙 안 좋은 요즘인데요. 건강관리 잘하고 계신가요? 저도 어제 아기랑 공원에 갔다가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급히 유턴했거든요. 그래서 집에만 있다 보니까 몸도 왠지 붓고 나태해지고 소화도 잘 안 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미세먼지가 심할 땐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운동량이 줄고 또 장의 운동도 느려지기 쉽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장을 살리는 7대 슈퍼푸드를 준비했습니다. 누구나 바로 따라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최근에 외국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영국에서는 지난 30년간 50세 미만 대장암 환자가 50%나 늘었다고 합니다. 특히 젊은 층의 대장암 수가 많이 증가한 건데요. 의학계에서는 이 현상을 섬유질 대기근이라고 부르면서 대장암의 30%가 유전적인 요인이나 운동 부족, 비만, 흡연, 음주 때문이 아니라 단순히 섬유질 부족 때문이다라고 지적했다고 해요. 제 친구 어머니도 평소에 변비를 자주 느끼셨는데 건강검진에서 초기 대장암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단을 받고 바로 바꾼 게 식단이었는데요. 옛날엔 잡곡밥에 콩나물, 된장국 이런 것들이 주식이었죠. 그땐 하루 30g의 섬유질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빵, 라면, 고기 위주로 먹다 보니까 18g도 못 채운다고 해요. 젊은 층의 경우에는 10g도 안 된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한국인 대장암 환자 45%가 변비를 호소하는 것 같습니다. 장이 3일 동안 독소를 썩히면 당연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러면 장 속 독소가 72시간 이상 쌓여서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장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게 바로 섬유질입니다. 이 수용성 섬유질은 유해균을 쓸어내고 불용성 섬유질은 찌꺼기를 밀어내는데요. 실제 일본 연구에 의하면 섬유질이 부족하면 독소가 뼈까지 공격해서 파골세포를 3배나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 일이죠. 그래서 오늘은 장을 구하는 7대 슈퍼푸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잘 보셨다가 집에 있는 재료로 바로 활용을 해보세요. 네, 첫 번째 장을 살리는 슈퍼푸드는 귀리입니다. 저는 가끔씩 아침에 귀리죽을 먹기도 하는데 귀리죽 한 그릇에 4.6g 정도의 섬유질이 들어있다고 해요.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이 귀리의 베타글루칸이 대장암 세포를 60% 억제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껍질 안 벗긴 통귀리가 포인트입니다. 인스턴트 귀리는 효과가 반이니까요. 이왕 통귀리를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미국 MD 앤더슨 암센터 실험에서 검은콩 추출물을 먹인 쥐의 종양이 35% 줄었다고 합니다. 저 어릴 때 엄마가 밥에 검은콩을 그렇게 넣어서 자주 주셨는데 그때는 콩을 싫어해서 엄마 몰래 콩만 이렇게 똑똑 빼내서 숨겨놨었거든요. 어른이 되니까 또 검은콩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우리의 장 건강에 콩이 좋다고 하니까 앞으로 지금보다 더 자주 섭취해야겠습니다. 참고로 콩을 섭취할 때는요, 이 콩물보다는 통째로 발효시킨 된장이 더 좋다고 하니까 식단에 된장을 활용해 주시면 너무 좋겠죠. 세 번째는 자두입니다. 말린 자두 5알에 3.4g의 섬유질이 들어있습니다. 자두에 소르비톨이라고 하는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천연 완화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암 환우분들 이 항암 부작용으로 이 변비에 시달릴 때 익힌 자두를 갈아서 만든 퓨레를 이제 차가운 물에 타가 마시면 장운동이 2시간 내로 개선된다는 임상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5개에서 10개 정도가 적당량이고요. 퓨레는 자두를 따뜻한 물에 30분에서 1시간가량 돌려서 이 믹서기에 간 다음에 농도에 따라 물을 약간 첨가하고 이렇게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면 약 일주일 정도까지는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효과가 좋겠죠? 네 번째는 라즈베리입니다. 산딸기처럼 생긴 작은 알갱이 하나하나가 미니 섬유질 폭탄이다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약 20알에 5.4g의 섬유질이 들어있는데 특히 엘라그산이 풍부해서 장 속의 발암물질을 차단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생 라즈베리 사서 먹으면 보관기간이 워낙 짧아서 자주 못 드시잖아요. 냉동도 괜찮습니다. 냉동 라즈베리를 아침에 요거트나 샐러드에 뿌려 드시면 냉동이라고 하더라도 영양소는 90% 보존되니까요. 냉동 라즈베리도 많이 활용해주세요. 네, 다섯 번째는 아몬드. 네, 여기서 중요한 건 30번 이상 씹기입니다. 영국 임상영양학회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통 아몬드를 30번 이상 씹어 먹을 경우 지방 흡수율이 18% 감소하고 섬유질 효과는 2배라고 합니다. 저도 도전했는데 턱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효과는 확실합니다. 혹시 소화가 평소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아몬드를 밤새 불려서 아침에 드시면 소화가 더 잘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마지막은 치아씨드입니다. 변비와 혈당 관리에 특효가 있고 큰 한 술에 4.8g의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는 곡물입니다. 특히 암 치료 중에 식욕이 떨어진 분들께 추천합니다. 두유에 불려 먹으면 포만감도 있고요. 장 점막을 코팅해서 보호해주기 때문에 구토 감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쉽게 찾을 수 있고요. 마켓컬리 같은 곳에서도 팔더라고요. 네, 가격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또 식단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께 드리는 팁을 좀 전달해드릴게요. 섬유질은 아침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아침 식사에 하루 섭취량의 70%를 몰아주는 건데요. 장운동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에 섬유질이 들어가면 독소 배출의 효과가 2배가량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통귀리죽 라즈베리 10알, 그리고 아몬드 5알 조합이면 약 12g의 섬유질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섬유질을 드신다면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셔야 돼요. 섬유질은 물 없이 드시면 오히려 역효과입니다. 섬유질 1g당 물 50ml를 추가로 마셔야 장이 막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치아씨드 한 스푼을 먹을 때는 물 240ml 정도는 꼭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섬유질을 섭취할 때는 드시는 약물과 시간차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철분제나 진통제는 섬유질과 2시간 간격으로 복용을 하셔야 돼요. 섬유질이 약물을 흡착해서 효과를 30%까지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시간에 맞춰서 적절한 시기에 드셔야 되겠죠. 건강은 오늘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저희 할머니가 늘 말씀하시던 장이 편해야 몸이 편하다라는 말씀, 이제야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장이 웃는 날엔 암도 물러간다. 이 말이 마음에 좀 새기고 무엇보다 장 건강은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든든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